엠디프라임 황토 냉온 찜질팩은 뛰어난 열 보존력과 부드러운 밀착감으로 몸의 피로를 효과적으로 완화해줍니다. 전자레인지와 냉동실 모두에서 사용 가능하여 언제든지 따뜻함과 시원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.
Artlist dot i o.
사용 방법이 상자 뒷면에 자세히 안내되어 있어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구매자들은 부드러운 재질과 적당한 무게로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다 며 높은 만족도를 보였습니다. 집에 하나쯤 비치해두면 건강과 편안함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필수 아이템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